여러분 주변 보면 이단에 빠져 있거나 또 종종 나에게 유혹할 때도 있죠. 이단들이. 어떻게 하면 우리가 정확하게 이단인지 아닌지를 구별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윤기의 바이블레이션입니다. 오늘은 제가 쉽게 배우는 성경 시리즈도 아니고 책 읽기도 아니고 조금 다른 내용을 올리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 신앙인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이슈이긴 합니다. 그것은 바로 이단을 판별하는 기준입니다. 여러분 주변 보면 이단에 빠져 있거나 또 종종 나에게 유혹할 때도 있죠. 이단들이. 어떻게 하면 우리가 정확하게 이단인지 아닌지를 구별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적어도 이런 부분에 대한 명확한 기준은 갖고 있어야 될 것입니다. 이단을 구별하는 여러 가지 기준이 있겠지만 저는 오늘 4가지 기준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이 4가지 기준을 잘 머리에 담고 계시고 또 이 4가지 기준으로 바라보시면 이단인지 아닌지 정확하게 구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을 어떻게 보고 있는가. 다시 한번요. 예수님을 어떻게 보고 있는가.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해석하고 있는가. 다시 한번요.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해석하고 있는가. 세 번째는 기성교회에 대해서 어떠한 태도를 갖고 있는가. 기성교회에 대해서, 기존 교회에 대해서 어떠한 태도를 갖고 있는가. 마지막 네 번째는 창세기 1장 1절입니다. 창세기 1장 1절. 자, 처음부터 설명하겠습니다. 예수님을 어떻게 보고 있는가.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데 지금 출현하고 있는 이단들에게는 조금 해당이 잘 안 되는데 과거에는 이 문제에서 굉장히 이단들이 많이 걸러졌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표현할 때 이런 표현을 씁니다. 참 하나님이자 참 사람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신인양성교리라고 하는데 참 하나님이면서 참 사람이라는 것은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기도 하지만 참 사람이기도 하다, 이런 뜻입니다. 대표적으로 하나님의 능력이 잘 나타나는 부분은 물 위를 걸은 사건 아시죠? 인간이 절대 물 위를 걸을 수 없죠. 걷더라도 아주 한 몇 초 상관 걷겠지만 예수님은 아예 물 위를 쭉 걸어오셨죠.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죠. 자연을 지배하시는. 그리고 인간적인 부분이 잘 드러나는 것은 예수님이 때때로 잠을 주무시기도 하고, 그리고 십자가를 앞두고 이 고통의 잔을 내게서 거두어 달라는 기도도 하시고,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인간적인 면모가 드러날 때가 있죠. 그런 부분이 참 사람 되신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잘 보여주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이 왜 중요하냐면 과거의 이단들은 이 둘 중에 하나를 약화시키거나 아예 부정하거나 이런 태도를 취했습니다. 근데 우리 정통 기독교는 참 사람이자 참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해석하는가? 이것은 지금의 이단들과 조금 맥이 닿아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얘기할 때 유기적 영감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유기적 영감이라는 표현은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기계적으로 만들어서 나는 부를 테니 너는 받아 적기만 해라, 그런 뜻이 아니고 그 사람의 성격, 그리고 그 사람이 살았던 시대상, 이런 것들을 고려하셔서 하나님이 성경을 쓰셨고 그것을 받아들이는 게 유기적 영감설입니다. 그런데 때때로 이단들이 성경 해석을 할 때 보면 요한계시록의 경우 1대1로 문자적으로 성경을 해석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14만 4천 명이라는 구원받은 숫자, 그 숫자를 문자 그대로 받아들인단 말이죠. 근데 성경은 상징적으로 그 표현을 쓰거든요. 계시록은 묵시문학이라고 특징 자체가 상징적인 표현들이 많이 나오죠. 근데 그 숫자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렇게 14만 4천 명만이 구원받을 수 있다고 말하면 그 100% 이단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의 특징을 모르고 이 성경이 어떻게 쓰여졌는지 해석 자체가 오류가 많은 것이죠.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14만 4천 명만이 구원받는다면 이미 죽은 우리의 신앙의 선조들, 그 수도 14만 4천 명을 저는 넘을 것 같거든요. 그 사람 어떻게 합니까? 말도 안 되는 얘기죠. 근데 그 말도 안 되는 얘기에 지금도 넘어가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다는 것이죠. 성경 해석을 할 때는 신중하게 그 시대상을 잘 보고 또 여러 주석들도 참고해서 정확하게 해석하려고 하는 태도가 필요하고, 그런 태도를 가르치는 곳이 교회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기성교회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가? 기성교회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갖고 있는가? 대부분 이단들이 접근할 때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 구원받은 날짜 정확하게 기억하냐? 혹은 그곳에는 구원이 없다. 교회 목사들 봐라. 이상하기 짝이 없지 않냐? 저 봐라. 윤리적으로 타락했다. 물론 담임 목사님들이나 여러 목사님들이 인간적인 연약함이 드러나는 교회들도 꽤 많이 있는 걸로 압니다. 저도. 그런데 교회를 바라볼 때는 두 가지를 꼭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하나는 천상에 있는 완벽한 교회입니다. 이것은 천국을 얘기합니다. 두 번째는 이 땅에 지금 우리 눈에 펼쳐져 있는 가시적인 교회들, 이런 교회들은 불완전하지만 전투적인 교회, 하늘을 향해 달려가는 교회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지금 기성교회 자체는 원래가 불완전합니다. 근데 여기에 완전한 것이 있는 것처럼 얘기를 하면 그 자체가 이단입니다. 완전은 천국에만 있습니다. 이 땅에서는 완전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이루려고 하는 것 자체가 이단이죠. 물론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이상을 포기해서는 안 되겠죠. 이상을 향해 달려가되 불완전함을 인정하고 오히려 받아들이고 그 불완전함을 최대한 극복하려고 하는 전투적인 것, 바로 그것이 기성교회고 그러한 태도를 갖고 있는 것이 정통 기독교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아니라 기성교회에서 구원이 없다, 목사들을 비판하면서 그런 식으로 자꾸 접근한다면 이단인지 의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제가 창세기 1장 1절이라고 말씀드렸죠. 창세기 1장 1절에 보면 이런 표현이 나오죠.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느니라. 하나님이 태초라는 시간과 천지라는 공간을 창조하셨습니다. 유일하게 하나님만이 시간과 공간을 창조하신 분이기 때문에 시공간에 얽매이지 않죠. 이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단들 중에 자기가 마지막에, 처음에는 그렇게 말하지 않지만 마지막에는 자기가 신의 영역에 들어가 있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만약에 신이라면요, 창세기 1장 1절에서 자유로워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시공간에서 자유로움을 보여줄 수 있어야 됩니다. 시간에서 자유로우려면 이 사람은 현재만이 아니라 미래에도 살고 과거에도 살아야 돼요. 그런 인간은 없죠. 공간에 자유로우려면 저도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 제가 이거 촬영하면서 다른 곳에서 또 다른 일을 할 수가 없죠. 공간에서 자유로울 수 없죠. 유한한 인간이죠. 근데 교주가 신이라면 그 시공간의 자유로움을 보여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시공간을 창조하신 분이기 때문에 시공간에서 자유로움을 보여주지 못한다면 100% 이단이죠. 그 사람 자기가 신이라고 말한다면 이단이죠. 우리는 이렇게 네 가지 기준을 살펴봤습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기준들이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유명한 이단 연구소가 있습니다. 여러분 현대 종교라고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그곳에 들어가시면 자세한 내용이 있고 그 사이트를 꼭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는 주의사항에 대해서 좀 설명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신학기, 대학생들 신학기가 되면 이단들이 포교 활동을 할 때 주로 취하는 전략이 있습니다. 저도 대학생활 할 때 겪었던 일인데요. 설문지 조사를 일단 합니다. 뭐 지금은 아이패드 같은 걸로 하는 것 같아요. 그렇게 설문지 조사를 할 때 반드시 이름과 연락처를 적게 하죠. 물론 기성교회에서도 설문지 전도를 하는 곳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설문지 조사를 한다고 무조건 이단이다 그렇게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설문지 조사를 하는 그 밑에 하단구에 교회 주소나 전화번호나 담임 목사님 성함이나 이런 것들을 제대로 기재하지 않았다. 이거 좀 의심해 볼 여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연락을 했어요. 만나자고 해요. 밥을 먹어요. 저도 그때 설문지 조사를 하고 제 연락처를 가져간 어떤 사람이 연락을 해서 밥을 먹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밥을 먹었어요. 밥 먹는데 말미에 이런 얘기를 꺼내는 거예요. 성경 공부를 잘 가르치는 사람이 있으니까 그 사람에게 같이 갈 생각이 없느냐. 이거 이단이죠. 이거 100% 의심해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포교 전략을 쓴다는 것이죠. 기성교회가 설문지 전도를 한다고 해도 이런 식으로 하지 않죠. 연락을 취해서 교회 나올 생각이 없냐 이렇게 묻지, 따로 만나서 성경 공부를 하겠다 이렇게 표현하지 않죠. 여러분 굉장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요즘 들어 교보문고에 가면 책 사이에 포스트잇을 써서 같이 성경 공부해요, 연락처를 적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기성교회는 이런 거 잘 하지 않죠. 의심해야 됩니다. 교보문고에 가면 책 사이에 포스트잇을 적고 예쁜 필기체, 아주 여자분이 적은 것 같아요. 유혹하는 거죠. 그런 식으로 해서 전화번호를 적고 성경 공부하자고 하는 거 피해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단을 대하는 자세도 매우 중요합니다. 지금까지는 제가 이단을 판별하는 기준, 또 주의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렸다면, 여러분 주변에 이단에 빠진 분이 있다면 그 사람을 정죄하거나 판단하려고는 하지 마십시오. 무슨 말이냐면 지금까지 그 기준을 통해서 내가 거기에 빠지지 않기 위한 장치로 그것을 사용해야 되지, 사람을 판단하거나 정죄하는 도구로 이것을 쓰면 안 된다는 것이죠. 이단에 혹시 빠진 분이 있다면 우리가 감싸 안고 긍휼히 여기고 그들의 영혼이 교회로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되죠. 그런데 성경에 보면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한두 번 경계한 후에 멀리하라. 이단을 막 이기려 든다든가 막 논리적으로 싸우려 든다든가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것이죠. 이미 그분들은 머릿속에 세뇌가 당해서 자기가 바뀌지 않으려고 할 겁니다. 그래서 그분들을 막 설득하려고 애를 쓰려고 하기보다는 한두 번 훈계한 후에 멀리 하십시오. 그것이 성경이 말하는 태도입니다. 물론 여러분하고 친한 분이 거기에 빠져 있다면 정말 기도하면서 이러한 얘기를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이단을 판별하는 4가지 기준, 이 4가지 기준에서 어긋나면 이단의 확률이 있으니 다시 한번 너의 그 신앙을 점검해봐라, 이렇게 권면해 줄 필요는 있다는 것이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참사람, 참하나님 되신 예수님, 그리고 성경의 유기적 영감설을 믿고 그 유기적 영감설에 따라서 해석하고 있는가, 그리고 기성교회에 대해서 불완전하지만 하늘을 향해 달려가는 전투적인 교회상을 갖고 있는가, 그리고 창세기 1장 1절 시공간에서 자유로운 하나님을 어떻게 지금 보고 있는가, 이 4가지 기준을 잘 적용하시면 여러분 웬만하면 이단에 넘어가시지 않을 겁니다. 다음에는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저는 정말 여러분을 최선을 다해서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 여러분 영상 잘 보셨나요? 왼쪽 구독 버튼, 오른쪽 추천 영상 꼭 눌러서 영상도 보시고 구독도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